동양 T1003 트랙터인데 더블 타이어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늦게 해수욕장에 왔는데 있어서 영상을 한번 급하게 찍어봅니다. 낮이 아니라서 화질이 좀 안 좋은 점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1003 트랙터인데, 1003 트랙터를 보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동양 T1003 903하고 차이점은 뒷타이어 사이즈입니다. 18.4에 34, 18.4에 34면 1003입니다. 그리고 밑에 90마력급 903 같은 경우에는 16.9에 34입니다. 이렇게 지금 더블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T1003을 굳이 확인하려면 옆에 이렇게 마크에 보면, 여기 보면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1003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T1003AQ라고 적혀 있고, 이게 보면 이렇습니다. 더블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돼 가지고 해수욕장 모래를 옮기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더블 타이어고, 여기 보면 여기 가운데 보면 안에 보면 허브 축이 있습니다. 안쪽 타이어를 장착을 하면서 같이 허브 축을 하나 더 바깥으로 빼내 가지고 더블로 이렇게 장착을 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뒤에도 같은 방식입니다. 트랙터가 포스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완전 다른 포스입니다, 트랙터가. 그리고 관리하시는 분이 엄청 닦으시는 것 같아요. 본네트하고 광이 납니다. 광이 나. 관리를 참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해수욕장에 있다 보니까 염분의 철 같은 경우에는 녹이 나고 하니까 부분 도장을 또 많이 하셨습니다. 관리를 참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더블 타이어.
외국 영상이나 뭐 사진 뭐 이런 걸로만 봤지 실물로는 처음 봅니다. 저도 이 모래 해수욕장에서 모래 여기 안 빠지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뒤에 추레라도 이렇게 지상고를 엄청 높였습니다. 지상고를 엄청 높였습니다. 이렇게 앞에 트랙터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추레라 적재함이 엄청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타이어도 특별한 사이즈를 넣었는데 400에 55에 17.5, 뭐 스키드로다 이런 타이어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사이즈는 스키드로다 이런 사이즈 사용하는 것 같은데 특별하게 축을 엄청 높였습니다. 메인 프레임에서 이렇게 엄청 높여 가지고 세팅을 해놨습니다. 견인고리도 좀 특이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더블 타이어 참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포스가 <laughs> 엄청납니다. 이 트랙터가 달라 보입니다. 예. 과연 논에서는 이 효과가 어떤 효과가 나올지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더블 타이어가 가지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더블 타이어를 장착하기 위해서 타이어를 한 대분을 더 사야 됩니다. 휠하고 그 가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함부로 시도를 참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폭이 넓기 때문에 도로주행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농로라 해도 법에는 접촉을 받지 않아도 주행이 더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느낌입니다. 멀리서 봤는데 뭔가 특별한 게 보이길래 와서 한번 찍어 봅니다. 더블 타이어를 장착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